지금 발벗고 나서고 계시지만 이미 그전부터 곪았던 고름이 이제 터졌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 조금 더 강력한 제재는 필요하다.
음.
해야 되는 건.
이게 아, 될
음. 쉽게 얘기해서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네.
네, 선생님. 아, 요즘 많이 바쁘신 와중에도 그래도 음, 요즘 뉴스를 좀 보다 보면 연일 캄보디아 이 사태라고 해야 될까요?
네. 네. 음. 봤어. 예, 예.
이 얘기가 나와요.
음. 빙산의 일각이다 싶어요.
빙산의 일각이라고요.
네. 왜 그러냐면 터지려면 어, 문제점이 저는 그 뉴스를 보면서 어, 이제 이사 준비 때문에 계속 보지는 못했거든요.
음, 음, 음,
정말 며칠 한 번 정도, 두 번 정도밖에 접하지는 못했어요, 소식을.
음.
근데 봤을 때 첫 느낌이 그 뉴스를 본 순간 어, 저거 삼 년 전에 터졌어야 되는데 이거였어요, 저는.
이게 공수네요.
네.
어,
어, 제가 한 번씩 어, 저 사람 보면 이런데 이 말을 하잖아요, 사장님한테.
음, 네네네. 네.
그것처럼 이제 딱 뉴스 캄보디아 그 내용이 한 번 나오자마자 어, 지금 터질 게 아닌데, 어, 이미 터졌어야 되는데, 음,
음, 이미 축적되고 있었다.
네.
그러한 이제
이미 삼 년 전부터 문제가 있었다라고 나오거든요.
굉장히 불법적이고 비인권적인 행위들이 축적돼 있었다.
음, 네. 네. 다만 정말 물 위로 떠오르냐, 물 속에서 오르기 직전이었냐, 이 차이겠죠.
음,
음, 누군가가 어쨌든 그 부분을 간과한 거죠.
음,
알고는 있는데, 어, 인지도 했는데 못 본 척.
음, 음.
누구나 돈에 약한 건 맞아요.
맞아요. 근데 막 저도 그렇고,
예, 예, 예. 예, 그렇지만 우리 옛말에 세상에 공짜는 없다.
음,
어, 그만큼 줄 때는 그만큼의 이유가 있고 그만큼의 원인이 있을 건데 앞만 보는 거죠.
음, 음,
한 가지 원.
음,
어, 한 가지, 아, 이 정도면 되겠지.
음,
하지만 인간 세상 있잖아요. 그렇게 만만한 세상이 아니거든요.
음, 음,
남의 돈이 정말 있잖아요. 세상에 제일 더러운 게 돈이라 했어요.
음,
근데 그 돈을 과연 이거 조금 한다고 그만큼의 수익을 준다? 의심해야죠, 무조건.
음,
그리고 요즘은 젊은 친구도 이제 저도 점사를 보지만 너무 쉽게 돈을 벌려고 하는 게 문제.
음,
어, 어렵게 볼수록 그 돈의 값어치, 돈의 무서움을 아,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,
법만큼 어, 내가 그 값어치를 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해요.
음,
근데 그걸 지킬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이 돼야 되고, 하지만 법만큼 써버리면 그 돈이 과연 내 돈이 될까요?
음, 음.
안 되죠.
예.
음,
너무 단순하게 안일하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아요.
음,
그리고 한우물 파는 친구들보다는요. 아, 이거 나한테 맞을까? 저거 맞, 맞, 맞을까? 일단은 해보고, 아, 안 돼. 아, 하염없이 나한테 이게 정말 맞다고 생각하고 기다리는 친구들도 많아요.
음, 음, 음,
예를 들어서 공무원 준비나 뭐 시험 준비나. 근데 시가 되고 때가 됐는데도 내가 그만큼 노력을 하고 준비를 했다. 아, 인정은 해줄게요. 하지만 자기한테 운이 없기 때문에 그 정도 나이가 됐는데도 안 됐을 때는 난 가감없이 포기하고 다른 직업을 선택해야 된다고 봐요.
음.
어, 하지만 모든 친구들이 보면 제일 첫 번째가 돈 많이 벌잖아요.
돈이 사실 이제 우리 사회가 사실 이제 그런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사회가. 그러니까 첫 번째로.
예. 그쵸. 그렇지만 내가 그러잖아요. 나한테 그만한 운이 따라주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
음, 음, 맞습니다.
세상에 공짜는 없다니까요. 예. 근데 너무 모두나 정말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너무 돈만 쫓는 게 나는 첫 번째 문제.
음,
음, 나하고 맞는지 두 번째 나는 찾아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,
그리고 그게 판단이 떨어졌을 때 내가 정말 피나는 노력도 해야 된다고 생각해.
음,
그만한 값어치가 있는 사람이 되려면, 돈을 벌려면.
음, 음,
근데 너무 쉽게 벌려고 하는 성향들이 더 강해졌다.
음,
음, 그래서 어, 쉽게 얻은 것만큼 쉽게 나가요, 돈은.
음. 네.
음, 네.
이게 혹시 이제 외교적인 어, 좀 강하게 좀 그 할, 할 상황도 오겠죠?
했어야 돼요. 음. 근데 있잖아요. 지금도 뭔가 강하게는 하고는 있다지만요. 우리나라가 아직도 어 뭐라 해야죠? 전체적으로 국민들 수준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선진국처럼 어느 정도 좀 올라왔잖아요, 수준이.
네.
근데 대외적으로나 해외에서 봤을 때는 어, 얘네 아직은 무시해도 되는 나라. 그런, 네.
아, 그렇게 보고 있구나, 우리를.
하다못해요. 뭐 캄보디아라는 나라가 뭐 저희보다 뛰어난 건 뛰어날 수 있잖아요.
음,
음, 근데 이 정도 묵혀진 문제가 이제 터졌을 때는요, 우리나라가 과연 어, 높은 수준의 나라로, 어, 강한 나라라고 인식이 돼서 그 저렇게 했을까요? 아니거든.
음.
음, 좀 어쨌든 자기네보다는
좀 뭐 같거나 뭐 이제 좀 떨어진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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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렇게 이제 좀 무시할 만한.
왜 그 부분은요. 어쨌든 나라를 지키는 누구예요? 대통령이 위치가 중요했었다라고 나는 말씀드리고 싶어요.
음, 음,
음, 지금 발벗고 나서고 계시지만 이미 그 전부터 곪았던 고름이 이제 터졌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 조금 더 강력한 제재는 필요하다.
음.
해야 되는 건.
이게 아, 결,
음. 쉽게 얘기해서요. 대통령께, 대통령께 부딪혀서 뭔가 해결을 해야 되죠.
음,
대통령의 밑에 있는 총리라든지 그 밑에 있는 사람하고 대통령하고 이렇게 하는 사항들이 있다면 나는 어렵다라는 거죠.
음,
음, 음. 우리나라도 이런 힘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려면 좀 더 적극적이어야 된다. 조금 더 목소리에 더 힘을 주고, 음, 움직여야 된다라는 거예요.
음,
아직은 그렇진 않다라고 나오거든요. 오늘 기준으로 표현을 드리자면.
음.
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